2019년 어느 여름, 전 세계는 갑자기 북극 바람을 맞은 듯 싸늘해졌습니다. 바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그린란드를 사고 싶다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덴마크가 자리를 비운 사이 집을 사겠다는 손님처럼 느닷없는 발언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단순한 장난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린란드는 얼음으로 뒤덮인 땅이지만 자원은 얼음산만큼 풍부합니다. 희토류, 철광석, 우라늄 등 미래 산업의 핵심 자원들이 가득하죠. 게다가 기후 변화로 얼음이 녹으며 항로가 열리고 해상 무역의 요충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트럼프는 북극의 비밀 금고를 미리 열어보려 했던 것입니다. 게다가 미국은 군사적 이유도 있습니다. 미국 공군은 이미 그린란드에 툴레 공군기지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러시아를 감시하고 북극 방어선을 지키는 전략적 거점입니다. 만약 이 땅을 미국이 완전히 소유한다면 안보와 자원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셈이죠. 하지만 정작 그린란드 사람들과 덴마크 정부는 그린란드는 팔 수 있는 물건이 아니다 라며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트럼프는 그 이후 국빈 방문까지 취소하며 삐친 듯한 반응을 보였죠. 이 일은 웃픈 국제 해프닝처럼 보이지만 기후변화와 자원전쟁, 지정학적 패권 다툼이 엮인 냉정한 미래 싸움의 예고편이었습니다. 트럼프의 발언은 뜬금없었지만 그 속엔 21세기 자원전쟁의 얼음 퍼즐이 숨어 있었던 셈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먼 훗날 이 말을 가장 먼저 꺼낸 사람은 트럼프였다고 교과서에 쓰일지도 모릅니다. 감사합니다.